네, 안녕하세요. 제일 기 NTIS 서포터즈 셀팀 최원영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에서 한국형 발사체 개발을 담당하고 있는 고정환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이천십오 년부터 개발을 이끌어온 누리호가 발사에 성공했어요. 누리호 발사 성공이 갖는 의미가 있을까요?
지구상에서, 지상에서 우주로 무언가를 실어 나르는 운반체입니다. 그래서 누리호가 어, 발사 성공을 했다는 것은 우리가 우리만의 어, 운송 수단을 갖게 되었다는 그런 의미가 있고요. 어, 누리호를 이용해서 이제 우리나라 땅에서 위성을 발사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의미를 갖게 됐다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그러면 누리호 발사 성공 후에 눈물을 흘리던 항우연 연구원들의 모습이 인상 깊었는데 어떤 부분들 때문에 눈물을 흘리셨을까요?
한국항공우주연구원이 이제 우주발사체 개발을 목표로 해서 개발을 진행해 온 게 거의 한 삼십 년이 넘었고요. 음. 누리호 사업만 해도 이천십 년에 시작이 돼서 약 십삼 년 차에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막상 성공을 하고 나니까 이제 여러 가지 감정들이 당시 많았던 것 같고요. 결과가 사실은 금방금방 나오기 힘든 분야이고 한데 이제 그 늦어지는 거에 대해서 또 많은 질타도 받고 했고, 뭐 외국에 가서도 그 외국 기술자들한테 또 어떤 받은 서름 이런 것도 있고 해서 굉장히 아마 다들 좀 복잡한 감정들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감사합니다. 그러면 누리호 일 차 발사 실패 후에 다시 도전했던 이 차 발사였는데요. 많은 우여곡절이 있었을 것 같아요. 어떤 일들이 있었는지 말씀 부탁드립니다.
전 세계적으로 볼 때 어, 그 나라에서 처음 만들어 가지고 발사를 하게 될 경우 성공률이 한 삼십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를 늘 드렸고, 어, 그런 측면에서 일 차 발사에 크게 기대는 안 했지만 구십 퍼센트 이상의 목적을 달성했다고 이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 위성을 제 궤도에 투입하는 데는 어, 최종적으로는 이제 실패를 했었고, 그런 부분은 이제 반드시 이제 보완이 되어야 할 부분으로 이제 숙제로 저희한테 남겨져 있었었고요. 바로 그 원인 파악을 위한 작업에 이제 들어갔던 것 같고요. 이게 현실적인 어려움이 뭐냐면 이제 우리가 발사를 하고 나면은 이 우주 발사체는 날아가서 떨어지고 없습니다. 그 실물이 없다 보니까는 우리가 비행하는 동안 받은 데이터만을 가지고 이제 어, 그걸 분석을 해내야 되는데, 데이터가 충분하지 않다 보니까 어떤 가설을 만들고 그 가설이 모든 데이터를 하고 부합이 되는지를 뭐 장시간을 놓고 이제 검증을 해야 됩니다. 그 결과를 가지고 이제 그 이월 정도에 이제 설계 개선안이 나왔고요. 그 설계 개선안에 대해서 제작을 하고 검증을 하고 하는 작업을 쭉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오월부터 이제 발사 준비 작업을 본격적으로 시작을 했고요. 어, 유월 달에 저희가 이제 이 차 발사를 진행할 수가 있었습니다.
더 후속으로 네 차례의 발사가 예정돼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네 차례 발사되는 누리호는 각각 어떤 역할과 의미를 갖고 발사되는 걸까요?
네. 저희가 계속해서 발사를 해보면서 이 발사체가 제대로 개발이 된 건지, 그리고 그 다른 문제가 없는지를 검증하는 작업이 반드시 필수적이고요. 여러 차례 반복 발사를 하면서 신뢰성을 확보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런 차원에서 이제 네 차례 추가 발사가 계획이 됐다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조그마한 큐브 위성부터 해서 어, 소형 위성, 중형 위성, 뭐 우리나라에서 개발된 위성들을 목표하는 궤도에 네 차례에 걸쳐서 실어 나르는 그런 그 임무를 가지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각 발사마다 음, 탑재할 위성은 지금 정해져 있는 상태이고요. 저희가 그 누리호가 그런 메인 그 탑재체 이외에도 약간의 여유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추가로 어떤 것들을 이제 더 싣게 될 것 같은데, 그거는 각 발사에 임박해서 아마 결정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의 연구 활동 계획이 있을까요?
누리호를 추가적으로 이제 계속 발사하는 부분이 이제 되게 진행이 될 것이고요. 어, 지금 당장 내년 상반기에 이제 세 번째 발사가 진행이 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나로 우주센터에서는 그 세 번째 발사를 위한 삼 호기 조립이 한창 진행이 되고 있고요. 누리호보다 약 세 배 정도의 성능을 가지는 차세대 발사체를 개발하는 계획을 현재 정부가 수립을 했고요. 지금 현재 이제 그 사업에 대한 예비 타당성 심사가 진행 중인데, 어, 올해 통과가 될 경우에 내년부터, 어, 그 차세대 발사체 사업이 착수가 되어서, 어, 개발에, 어, 개발을 시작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빠르면 내년부터 저희가 그 누리호를 이을 차세대 발사체, 새로운 발사체 개발을 또 진행을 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앞으로의 목표는 뭐가 있을까요?
이제 우리가 누리호를 이용해서 그 우주로 갈 수 있는 기, 길이 열렸듯이 이런 우주 개발 분야도 이제 본격적인 시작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더 큰, 더 성능이 좋은 것들을 만들어서 우리가 좀 더 멀리, 더 빠르게 갈 수 있는 방법을 찾는 것이 저희가 할 일이 아닌가 생각이 되고요. 어, 그런 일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우리나라가 우주개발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저희 목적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그랬지만 흔히 어린 시절에는 우주비행사를 꿈꾸고는 하는데요. 이 분야를 전공하시게 된 게 어린 시절의 꿈이셨나요?
그 로봇 만화 이런 거에 굉장히 심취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뭐 아톰이라든지 뭐 제가 굉장히, 굉장히 많이 저기 열심히 본 거는 로봇 킹이라는 뭐 그런 만화가 있었고, 하여튼 그래서 로봇 만드는 그런 사람이 돼야 되겠다고 어릴 땐 생각을 했었는데, 뭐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는 않지만 하여튼 교육을 받고 공부를 하고 하면서 이제 우주 쪽에 이렇게 발을 들이게 되었고, 이 분야, 우주 쪽의 분야도 굉장히 나름의 그런 매력이 많이 있는 분야인 것 같고요.
누리호 보면서 앞으로 우주산업에 뛰어들 후배들이 많아질 텐데요. 후배들한테 전해주고 싶은 격려 한마디 같은 거 있을까요?
어린 학생들이 굉장히 사실 어렵게 이제 그 교육을 받고, 어, 성장을 하고 하는 것 같은데, 아마 이렇게 공부를 하고 생활을 하고 하다 보면은 내가 하는 것이 과연 옳은 길인지 맞는 길인지 하는 그런 의문을 많이 갖게 되고, 어떤 때는 이제 뭐 공부가 힘들거나 하게 되면 또 포기하기도 하고 뭐 그런 경우가 많은 것 같고요. 많은 사람들이 아마, 많은 사람들이 아마 비슷하게, 어, 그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오지 않았을까 싶은데, 늘 자기가 하는 것이 이제 맞는지 틀린지에 대해서는 고민을 많이 하는 것이 정상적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자기가 노력을 하고 계속, 어, 그런 시간을 갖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 본인이 제일 잘하는 것에 도달을 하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되고요. 그래서, 어, 어느 한순간도, 어, 포기하지 말고 낙담하지 말고 무언가를 향해서 열심히 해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그러면 다음으로 본부장의 연구 활동에 있어서 엔티아이에스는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 궁금합니다.
엔티아이에스에서 제공해주는 다른 연구개발 사업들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어, 각종 그런 사업들과 가-, 관련되신 전문가분들 검색하는 데 저희는 이제 주로 활용을 하고 있고요. 과거에는 제가 이제 어떤 자료 찾고 할 때도 좀 많이 활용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 연구계에 종사하시는 많은 분들이 엔티아이에스에서 어떤 걸 제공해 주시고 엔티아이에스를 이용해서 내가 뭘 할 수 있는지를 아마 많이들 잘 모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어, 제가 생각해도 뭐 여러 가지 활용할 수 있는 기능들이 많은데 저희 연구원들도 조금, 어, 조금 잘 모르고 있지 않나 하는 그런 생각이 좀 많이 듭니다. 그래서 저도 많이 이렇게 홍보를 하도록 할 텐데 엔티아이에스에서도 좀 많이 그런 노력을 해주시면 좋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지금의 교수님을 있게 한 인생에서의 한 수는 뭘까요?
늘 그 뭐랄까 자기가 한 거에 대해서 이제 후회를 많이 할, 할 때가 있는 것 같은데요. 뭐 그런 것보다는 내가 했던 일에 너무 후회하지 말고 늘 앞으로 갈 방향을 보고, 어, 앞으로 벌어질 일에 대해서 걱정하고 고민하는 것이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뒤에 지나온 일들에 대해서 그 뭐 이렇게 자책하고 고민하고 했었으면은 뭐 아마 진척을 하기가 힘들었었을 것 같고요. 어, 늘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 거고 어떤 문제가 생길 수도 있는데 나는 무엇을 할 수 있는지를 고민을 많이 했던 것이, 어, 좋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네, 지금까지 제일 기 NTIS 서포터즈 최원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